십이월 외국인이 구십 퍼센트 이상 매집한 이 종목이 세계 일 위 됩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식스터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남들은 산타 온다는데, 어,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으로 현재 십이월 장세가 쭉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현재 뭔가 살짝 막혀 있는 느낌이죠. 바로 이제 대주주 양도세 관련해서, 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아, 세금 이벤트 때문에 대주주들이, 개인 대주주들, 최대주주들이, 어, 매도를 하는 경우들이 나오고, 이거는 뭐 연말 행사에 가까운 부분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한도 상향에 대해서 기존의 십억에서 오십억까지 상향을 한다라는 이슈를 기관 쪽에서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이 빨리 처리가 된다면 이번 연말은 기존 연말 대비해서 비교적 산타랠리가 쉬울 수 있을 것이고 산타랠리가 지속해서 치고 올라갈 수가 있는데, 현재 지금 양도세 상향에 대해서 뭔가 빠르게 처리가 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뭔가 그래도 장이 좋은 것 같은데 연말에는 산타랠리가 이어지지 못할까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런 부분도 다 감안해서 그런 장이 오든 그런 장이 아니든 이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세력은 따로 있기 때문에 그쪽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그래서 현행법은 상장 중시 종목 십억 원 이상 보유하거나 현재 코스피, 코스닥, 코넥스 기준으로 해서 일, 이, 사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은 양도 차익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세금을 부과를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기존에 미리 매도를 하거나 그런 경우들, 그러니까 십억이 넘지 않을 때, 세금이 비교적 저렴할 때 혹은 물지 않을 때 매도하는, 그렇게 되는 거고요. 현재 정부 여당이 대주주 기준으로 오십억 원으로 높이겠다라고 했는데 뭐 또 부자 감세나 이게 세수 결손이라는 또 단점도 있기 때문에 뭐 현재 제대로 처리가 되고 있지 않은 거죠. 근데 이 대주주 양도세는요, 모두 다 개인에게 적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뭐 기관이라고 한다. 기관이 있고 또 외국인이 있겠죠. 기관은 그냥 법인세만 내면 돼요. 뭐 대주주 양도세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한테 적용되는 세금은 아니군요. 외국인은 외국법에 따르기 때문에 저 당연히 국내 세금을 낼 필요가 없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지금 이 연말에는 양도세 이슈가 있든 없든 일단 있기는 있어요. 십억이 있든 오십억 한도가 되든 어쨌든 이 매물이 안 나올 수는 없는 건데, 그럼 결국에는 이런 시장에서도, 어, 피해갈 수 있는 외국인들의 지분을 본다면 더더욱이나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외국인이, 어, 십이월에는 더더욱이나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 그럼 우리가 외국인을 따라서 매매한다면 비교적 높은 성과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외국인이 사조 넘게, 어, 매수한 종목이 있습니다. 섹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현재 외국인들이 지금 열심히 매수하는 종목들은 우리나라가 수출 국가인데 수출이 잘 되는 섹터들 위주로 외국인들은 들어오고 있어요. 특히나 굉장히 많이 매집이 들어가는 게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원래 이제 우리가 공매도 금지를 하면서 많은 외국인들, 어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우리나라 시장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의 편입도 어려울 것이며 굉장히 후진적인 행위이며 자본시장을 자본에 맡기지 않고 무슨 정부 정책으로 이렇게 좌지우지되는 시장이라면 굉장히 신뢰도가 떨어지는 게 바로 우리나라 국내 시장이다라고 엄청난 혹평을 받았었죠. 게다가 외국인들이 혹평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외국인들 매, 어, 그 수급이 대거 이탈할 거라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외국인들이 원래 이 혹평 전에 오히려 공매도 금지 전까지는 사, 오 개월 연속으로 매도하던 외국인이 오히려 공매도 매도 금, 금지가 나오면서 오히려 외국인이 이렇게 혹평 던져놓고 매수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이제 쫄은 기관이나 뭐 개인들은 다 매도를 치고 있는데 외국인만 매수 순위를 딱 그 만들면서 코스피 할 거 없이 코스닥 할 거 없이 열심히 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말 웃긴 거예요. 왜냐면 공매도 금지 카드는 정말 센 겁니다. 공매도 금지 카드를 던졌을 때 시장이 안 오를 수 있어요. 과거 통계를 보고 공매도 금지 카드를, 어, 얘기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 공매도 금지 일, 이, 삼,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혹은 일 년 뒤를 봤을 때 오히려 시장은 확실히 오른 건 맞습니다. 근데 일, 이, 삼 개월 혹은 삼, 오, 사, 오, 육 개월 이런 기간을 보고 그런 기간만 보고 이 시장이 회복되는, 어, 시간을 주지 않고, 어, 그런 통계로만 공매도 금지를 하더라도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이건 절대 아니에요. 게다가 이 공매도 금지는 불법 공매도 금지를 훨씬 더 큰 타겟으로 두고 있잖아요. 이 불법 공매도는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허수 공매도거든요. 원래 이게 공, 말 그대로 빌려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빌리지 않은, 현물을 빌리지 않은 허수 매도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나왔던 거죠. 그동안은. 그동안은 막 외국인들이 빌리지도 않고 매도를 막 때리니까 그렇게 문제된 증권사도 상당히 많이 있었고 이게 그런 실태들이 드러났던 거죠. 우리가 몰랐던 거예요. 정보의 비대칭뿐만 아니라 이런 어떤 그런, 어, 정, 그 정책적인 그런 비대칭 속 그 권리적인 비대칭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굉장히 문제가 됐다라는 거고, 불법 공매도를 제재하고 또 당연히 공매도, 일반 공매도도 제재를 하니까 당연히 시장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근데 기존에 공매도 금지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시장들이 공매도 금지할 만큼 너무나 금융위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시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했던 건데, 사실 지금 시장은 많이 회복하지 않았습니까? 공매도 금지 전에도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았어요. 투심 자체는 안 좋았지만, 근데 공매도 금지가 지금 그러니까 나름대로 기존에 최악이었을 때 공매도 금지를 했던 것보다 지금은 나름대로 정상시장인데도 공매도 금지를 한 거면 사실 진짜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겠죠. 내용이 좀 길어지긴 했습니다. 자, 근데 외국인이 순매수, 특히나 반도체를 순매수하는 이유는 이제 디램, 디램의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시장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 산업. 반도체 산업은 그냥 우리나라에서 아무리 못해도 삼십 퍼센트 이상이, 어, 그 나름대로, 아, 그, 비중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전기전자 업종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 거기서 메인은 당연히 반도체 쪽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치비엠, 에이아이 등이 성장을 하면서 고대역폭 메모리, 우리나라가 뭐죠? 메모리 반도체가 세계 일 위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스마트폰 시장, 피씨 시장도 기존에 좀 눌렸던 기저효과들이 나오면서 이제는 또 반등하는 이제 상승세 흐름으로 돌아간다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매크로적으로 다 좋기 때문에 공매도 금지고 나발이고 현재 펀더멘탈 자체가 좋으니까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하는 걸 봤더니 에스케이하이닉스까지 합치면 유가증권의 투자금의 구십일 퍼센트를 반도체에 쏟았다. 삼성전자 이조, SK하이닉스 해가지고 그냥 이 두 종목에, 이 두 종목의 구십 퍼센트를 담은 거예요. 내가 천억을 투자했다면 구, 구백, 구백억이 투자가 되는 거고, 일조를 투자했다면 구천억이 투자되는 거고, 얘는 오조를 투자했으니까 뭐예요? 사조 넘게가 반도체에 들어가는 거죠. 반도체 장비 업체들도 열심히 사들이고 있고, 어, 그와 바, 어, 그 반대해서 이차 전지는 팔아치우고 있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좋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진짜 좌지우지한다. 특히나 대형주들은. 그리고 대형주가 결국 지수를 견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암만 개별주가 날고 기어도 결국 이렇게 지수가 좋을 때, 지수가 좋을 때 대형주 너무 위주 장세면 소형주가 안 가는 경우가 있더라 하더라도 지수가 좋아야지만 결국 소형주도 뭐 하루 이틀을 걸러서 잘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현재 상황이 좋고 외국인들은 공포감만 심어놓고 본인들은 매수해서 수익을 열심히 보고 있다. 그리고 외국인이 우리나라 시장을 더 좋게 보는 게 뭐냐면 국고채에도 채권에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국채 선물 매수가 강도가 높습니다. 자, 요 내용도 같이 보겠습니다. 현재 이제 오후 갈수록 외국인 투자자들의 선물 순매도 강도폭이 커졌다. 그리고 자, 여기 연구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외국인들은 십이월에 한번 방향 틀면 그 방향으로 강하게 밀고 간다. 그래서 연기금 등 주로 외국인 장기 투자 투자자들이 선물을 적극 매수하면서 장을 주도하고 있다. 오 년, 십 년 선물 가격 수준이 매력적인 데다가 원화가 추가로 강세로 갈 수 있는 가능성. 자, 지금 뭐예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이 우상향할 거라고 베팅을 하는 거예요. 채권을 매수하면은, 어, 주식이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지금 어쨌든 고금리 속에서 채권 가격이, 어, 고금리, 그러니까 금리가, 채권 금리가 오르면은 채권 가격은 싼 거예요. 근데 이 금리가 나름대로는 내려왔죠. 오 퍼센트대 하던 게 삼, 사 퍼센트까지 내려왔으니까. 근데 기존에는 뭐죠? 일, 이 퍼센트나 영, 일 퍼센트 정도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죠. 근데 외국인들이 십이월에가 특히나 이 매수세가 중요한데 채권에다 매수했다? 그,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외국인들은 어, 그 책, 그 금리가 내려가면서 이 가격이 올라가는 걸 수혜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채권을 매수해 줘야지만이 금리가 내려가기 때문에 그 금리가 내려가면, 어, 국채가 내려가면 은행채 내려가고 회사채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시장의 유동성이 훨씬 더 풍부해질 수 있는 근거가 돼요. 특히나 외국인들이 이렇게 채권 선물로 매수를 해주게 된다면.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현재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고 있죠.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면 우리나라 환율이 올라갑니다. 우리나라, 그러니까 환율이 내려가죠. 내려가는 게 이제 원화 강세라서 이 부분이 <laughs> 여러분들이 이해 잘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아, 환율 차트 한번 볼게요. 간단하게. 내용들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는데 벌써 십 분이나 했네요. 아무튼 좋은 내용들이다 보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지금 환율 차트가 지금 현재 지지를 받고 반등을 보여주고는 있지만은 결국에는 이게 천이백 원, 천백 원대까지 내려올 거예요. 기, 그게 원래 저희의, 어, 그 중간값이고 그 정도까지 내려와야 또 시장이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국채 선물을 매수하면은 결국 이 환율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돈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가 낮아지고 그러면 우리나라 환율이 강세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내려가는 거죠. 천백 원, 천이백 원. 그러면 지금 외국인들은 일 달러를 투자했을 때는 천삼백 원어치가 투자 가능한데 나중에 이게 천 원까지 가요. 그러면 여기서만 환차익으로 삼십 퍼센트 이득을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십이월에 방향 잡으면 끝까지 이게 내려갈 때까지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얘네는 이걸로도 수익, 국채로도 수익을 보고 주식으로도 수익을 보고 주식도 현물로 순매수를 해놨죠. 게다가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도 이십, 삼십 퍼센트 올라갔죠. 게다가 환차익까지 삼십 퍼센트까지 이득을 본다. 그래서 얘네가 한번 방향 잡으면 끝까지 미는 거니까 이걸 맞춰서 우리가 투자를 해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이제 엄청난 꿀팁 드린 겁니다. 이해 잘 안 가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문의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일단은 굉장히 좋은 기회다라는 것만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아이가 늘어나니까 당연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좋아지고 on-device 에이아이, 클라우드 없이 오프라인 속에서도 휴대폰이나 고글이나 우리가 어떤 작은 소형 기기를 통해서도 현재, 어, 사용 가능한 에이아이 기기가 on-device 에이아이 기기고, 그리고 또 에이치비엠 아까 말씀드렸던 거 에이아이 수요가 늘어나면은 현재 그, 그 메모리 반도체가 굉장히 빠른 데이터를, 엄청난 많은 데이터를 굉장히 빠르게 처리해줘야 되기 때문에 결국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요하다. 그리고 고대역폭 메모리가 중요한 이유는 반도체가 점점 소형화되는데, 소형화될 때 그게 엄청난 그 소형화되는데 속도는 줄어들거든요. 속도나 저장 공간이 줄어들 수 있는데 소형화를 시켜서 고대역폭을 하는 게 결과론적으로 나중에 전기차나 전력 반도체 시장으로 넘어갈 때도 소형화가 너무나 중요해서 이 에이치비엠 시장은 당연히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외국인이 우리나라를 투자해줘서 반도체 종목도 좋고 시장도 좋은데, 사실 펀더멘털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에이아이가 되면서도 수혜보는 것도 있지만 현재 반도체에 지금 큰 악재가 있어요. 뭐냐면 미국 정부에서 반도체 보조금 지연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 지연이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고, 이제 삼성은 미국에다가 천억 넘게 돈을 썼고, 그리고 지금 공장이나 이런 걸로 캐파 빨리 만들어서 이 에이치비엠이랑 에이아이 광풍에 대한 대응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게 언제 될지 모르, 모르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언제 해줄지를 모르는 게 가장 큰 문제. 그래서 미국이 원래 육십, 그러니까 거의 칠십조 원 써주기로 했는데 지금 받은 기업 자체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언제 줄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 심지어 줄이고 있어서 상당히 지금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돈을 엄청나게 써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빨리 캐파를 맞춰야 되는데 그걸 못 따라갈 수 있다. 그러면 시장 수요 대비해서 좋은 실적을 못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일 년 동안 공식적으로 확정받은 기업이 없고, 미국 기대 원래 우리가 최대 수혜자로서 그래서 투자도 많이 해줬던 건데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고, 그렇다고 해서 미국의 상황이 좋냐? 미국도 지금 정부 재정 굉장히 불안해서 이자 비용이 군사 비용을 넘어섰죠. 그 정도로 미국의 국방 비용보다 이제 미국의 이자 비용이 더 높은 상황에서도 그렇다고 해서 국방비가 적냐? 아니에요. 이스라엘, 우크라이나 지원금에는 여기만 천문학적으로 돈이 들어갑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어지는 상황인데, 그럼 한국이 이런 상황에서 보조금을 주겠어요, 미국이? 어, 줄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한테는 굉장히 큰 악재고, 어, 현재 일 공장 완공을 앞둔 상황인데 이 공장 건설 바로 지어야 되는데 힘들어진다. 언제 될지가 모르는 게 지금 제일 큰 악재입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가 현금 확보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돈을 어디서 갖고 있냐면 해외 유보금으로 가지고 있어요. 해외, 해외 법인 통해서 해외 법인들 현금을 끌어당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배, 배당금을 하는데 배당금 수익 삼십조 정도 육박하는데 돈이 없으니까 해외 사업장 유보금 끌어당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 삼성이 현금성 자산도 원래 백조가 넘었었는데 이 백조도 깨지고 힘들거든요. 이게 왜 힘드냐면은 일단은 작년에, 그러니까 올해 그 반도체 매출이 정말 좋지 않았고, 이런 상태에서 투자가 계속 들어가서 역대 최대가 들어가는데도 이런 적자 속에서 계속 또 꾸준한 투자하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돈이 상당히 부족해지는 실정. 물론 지금은 아무 문제가 없지만 이런 캐파로 갔을 때, 이런, 아, 이런 속도로 갔을 때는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알짜 회사라고 하고 있는 슈퍼을이라고 하는 네덜란드의 에스엠엘 지분을 갖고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그 핵심 노광장비 공정을 진행할 때 꼭 필요한 회사예요. 얘네가 슈퍼을이거든요. 그 티에스엠씨랑 경쟁하기 위해서라도 이 지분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해요. 근데 얘네가 이 지분까지 팔면서 올해 사조나 팔았어요. 근데 이 추이를 보면은 또, 어, 그 이게 먼저 올해 들어서 일 조를 매각을 하고 지난, 아, 지난 이 분기에 삼백, 이때 삼 조 정도, 삼 조 정도 매각하고 올해 삼 분기에, 그러니까 얼마 안 됐죠. 이걸 또 매각해서 총 사 조를 매각한 거예요. 이때 삼 조를 확보했으면 이제 적당히 안 해야 되는데 또 추가로 매도를 하면서 삼성전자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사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갑자기 이런 상황에 윤석열 대통령이랑 이재용, 어, 회장이 부산 가서 이렇게 떡볶이를 먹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부산을 가서 떡볶이를 먹고 있어요. 알고 보니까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엑스포 유치를 좀 실패를 했죠. 뭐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실패했겠습니까? 사우디가 오일머니 뿌리면 그 누구도 감당할 수 없죠. 미국도 감당하지 못했을 겁니다. 아무튼간에 이런 상황에서, 어, 이런 입장에서 윤석열 입장에서는 이제 총선도 있고 상당히 또 부담이 되죠. 지지율이 떨어질 수 있고 부산 시민들의 어떤 진짜 꿈과 도전이었는데 그게 실패가 됐으니까 실패라는 이미지를 가져갈 수 없다 보니까 이제 부산을 내려가서 이렇게 이재용이랑 퍼포먼스를 하는 거예요. 이재용 회장이랑. 그래서 이런 가덕도 신동항이라든지 신공항이라든지 북항에 대해서 재개발하겠다. 산은 이전 빨리 부산으로 현재 여의도에 있는 거 빨리 가겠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어떤 고용을 창출하고 그런 어떤, 어, 산업과 어떤 기관들이 가서 고용을 창출하고 부를 이끌어내겠다. 이런 것들. 그래서 삼성, 에스케이, 엘지 같은 회장들을 다 데리고 가가지고 요렇게 부산에 대한 개발을 피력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피력을 대통령이 직접 하면은 이런 의지를 보이면 부산이 발전을 할 수밖에 없고, 어, 부산이 집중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또 이것마저도 안 하면 정말 지지율이 꺾이는 거기 때문에 대통령이 직접 나서는 것들은 웬만하면 된다. 현재 부산은 반도체 쪽에서 전력 반도체 생태계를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협회를 통해서 현재 구-, 어, 이런 꾸준하게 협회 같은 걸 만들어서, 어, 성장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이 현재 반도체 특구가 있어요. 전력 반도체 특구.
그래서 전력 반도체 산업 전담 조직을 만들려고 이 부산시 의원이 직접 제안을 하기도 하고 이런 특화단지를 만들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라는 것들. 그래서 현재 지난 칠월 이십일 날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소재 부품 장비 특화단지 지정 발표에 따라서 최종 선정이 확정이 됐고 약 칠조 원의 유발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바로 현재 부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참여한 기업이 에스케이파워텍, 트리노테크놀로지, 비투지, 제이엠제코, 앵커 기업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리드를 해주는 거고, 어, 리노공업, 효성화학, 에스티아이 같은 이십 개 협력사. 자, 여기 딱 상장사들 나오죠. 바로 종목이 나옵니다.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 공략하신다면 수혜를 확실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리노공업을 봤더니 현재 이제 부산 반도체 수혜 볼 수 있는 기업들을 투자한다면 현재 이재용과 윤석열 대통령이 밀어주는 기업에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그런 부분에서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아, 리노공업은 반도체 검사용 장비 기업입니다. 최근에 실적도 많이 좋아졌고 이따 차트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얘네가 하는 게 영업이익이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소모성 부품이에요. 반도체 검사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얘네 핵심 그 카우, 아, 핵심 캐시 카우가 리노핀이랑 소켓이거든요. 근데 수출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퀄컴, 티에스엠씨, 이런 삼성전자와 같은 글로벌 반도체 기업이랑 현재, 어, 그, 그 일을 보고 있고 거래처로 두고 있고 수출 비중이 높다라는 것은 앞으로도 성장성이 굉장히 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렇게 반도체, 어, 전력 반도체 관련해서 또 계속 이렇게 정부의 지원을 받는다면 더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 될 수 있겠죠. 앞으로 에이아이 시장, 에이알 시장, 브이알 시장, 또 on-device 시장 열리게 된다면 앞으로 꾸준하게 집중받을 수 있는 기업이 어디다? 바로 리노공업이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기업 아까 에스티아이 나왔죠. 전력 반도체 소재 생산시설 건립을 위한 투자 양해 각서를 누구랑 체결했죠? 부산시랑. 이렇게 부산시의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에스티아이다. 에스티아이는 현재 차세대 전력 반도체 핵심 소재, 어, 생산 기지가 그 설립이 되는데, 이, 이런 거 해서 전력 반도체가 필요하죠. 웨이퍼 공장이 설립이 되는데 에스티아이가 이 기장군 전력 반도체 특화 단지에 팹을 설립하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실리콘 카바이드라는, 어, 이제 그 핵심 그 소재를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어디다? 바로 에스티아이. 전력 반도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소재죠. 그래서 일 단계 해서 뭐 이렇게 웨이퍼까지 만드는 기업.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걸 소재 국산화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이 전력 반도체에서 실리콘 카바이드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꼭 소재 국산화가 필요한데, 현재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어, 실리콘 카바이드 ingot powder를 국내에서 국산화를 하게 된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어, 현재 이 실리콘 카바이드 ingot이 어, 이제 국산화가 한 상태가 전무한 상황이다. 그래서 에스케이실트론이 미국 듀폰 사업부를 인수했으나 미국에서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나라 들 때 관세라든지 이런 부담이 있다라는 거겠죠. 결국 또 미국의 어, 채용이라든지 그쪽의 실적이 찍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에스티아이가 이번에 부산 팹을 지원받아서 할 수 있는 이유가 이렇게 국산화를 해줄, 해줘야 하는 그 섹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에스티아이가 국산화를 하게 된다면 당연히 모든 부는 미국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한국으로 찍힌다. 이게 또 왜 중요하냐? 전기차 점유율, 내연기관차를 이제 좀 있으면 넘어서죠. 지금 막 안 좋다고 하더라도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전략 물자가 필요하죠. 전력 반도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전기차는 반도체가 기존 내연기관에 비해서 열 배가 넘게 들어가기 때문에 소형화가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전력 반도체가 필수적인데, 그래서 이거를 해외 수주를 주면 안 되죠. 그래서 국내로 가야 된다. 그래서 전략 물자화가 된다. 예를 들면 지금 감기약이 막 부족하니까 그거를 전략화, 전략 물자화 시켰잖아요, 국가가. 그럼 이거는 국가가 제대로 밀어준다라는 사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리노공업이랑 에스티아이를 여러분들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차트만 보고 마무리할게요. 현재 리노공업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제 그 반도체 검사 장비 기업이고, 근데 실적을 보시면 현재 시가총액이, 현재 시가총액이 삼 조 정도. 이 실적을 봤을 때 현재 이 삼 조에는 좀 못 미치는 수준이에요. 근데 지금 이게 여기 기업은 multiple 많이 줘야 되는 게 영업이익률이 미쳤습니다. 사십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실적이 영업이익 천억밖에 안 나온다 하더라도, 어, 현재 시총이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에요. 그냥 단순 계산으로 봤을 때 영업이익과 영업이익률로 multiple을 주면은 시총이 사조가 나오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이 이렇게 신고가를 돌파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충분히 돌파할 가치가 있을 만한 기업입니다. 반도체, 어, 어떤, 어, 부산시와 삼성, 어, 삼성전자 계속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흘러간다면 부산시에 있는 반도체 기업인 반도체 검사장비 기업인 리노공업이 부각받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에스티아이, 에스티아이 실리콘 카바이드 핵심 소재 국산화에 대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고, 현재 시가총액은 이 기업은 사천억 정도. 그래서 여기도 영업이익이 칠백억 정도, 팔백억 정도 기대가 되는 상황이죠. 여기도 장점이 뭐죠? 영업이익률이 확 올라가죠. 이제 이익 드라이브가 걸린다는 거고 기업이 본격적으로 성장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시-, 어, 주가에 반영됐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섹터가 무엇인지, 정부나 기업과 외국인들의 수급이 우호적이었을 때 좋은 기업들은 앞으로 또 어떻게 되는지 미리 알, 알아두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특화단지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은 효성화학은 여기는 완전히 반도체만 주력으로 하고 있지는 않지만 충분히 여기도 내년에 영업이익 이천억 나오는 엄청나게, 어, 저평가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고점이 좀 부담스럽다 하면은 미친 저평가 종목 중에 하나인 효성화학까지 보신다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주식스터디였고요. 현재 주식스터디는 여기 링크된 카톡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주식스터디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워낙 트렌드 있는 정보를 바닥권에서 좋은 재료가 나왔을 때 알려드리고 같이 스터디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려운 장이든 좋은 장이든 꾸준하게 수익이 잘 나오고 있고요. 매일같이 종목 스터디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줄 수 있는 그런 자, 재료들 같이 공부하고 있고, 웬만하면 좋은 타점, 웬만하면 저점이나 아예 바닥일 때 들여서 꾸준하게 두 배, 세 배 갈 수 있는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셔서 스터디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스터디, 주식스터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